합동예장총신 신대원 강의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서 계속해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관하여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원수를 사랑하지 않고는 자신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원수도 사랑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한다. 즉 원수를 사랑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즉 다른 말로 풀이한다면 자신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원수를 증오하고 원망하고 원수를 갚으려고 하고 자꾸 미워하는 마음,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한 사람들은 결국 자기 자신을 죽이는 것입니다. 즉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죽이는 것이고 원수를 증오하고 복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자신을 사랑하려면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은 원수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드디어 원수를 만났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원수는 밖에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상해를 주고 우리에게 죽을 짓을 저질렀다 하더라도 그건 우리의 원수가 아닙니다. 바로 원수는 우리 자신입니다. 나하고의 싸움입니다. 평생을 나 자신과의 싸움에 이겨내서 나 자신을 죽여놓지 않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 안에는 약간씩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유다와 같은 성격, 유다와 같은 자질, 그 유다와 같은 성품이 들어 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세요. 철저히 함량 미달의 연속적인 인간이었습니다. 어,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참으로 어, 그러한 행위들을 많이 했습니다. 첫째, 그는 사라를 두 번이나 욕되게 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살고자 하여 부인까지도 다른 자에게 말하자면은 주게 되고, 이게 될 수 있는 일입니까? 이거는 도저히 우리의 상식으로나 기준으로는 맞지 않는 것이죠. 또 어, 자기의 하갈을 버렸고 하갈한테 낳았던 이스마엘을 유기해 버렸습니다. 뒤돌아보고 돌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에, 사라가 내보내자 하니까 그 내보내고 마는 참으로 무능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제물로 바쳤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자기 조카 롯이 살고 있는 소돔에 의인이 열 명만 있어도 멸망시키지 않게 해달라고 협상을 여러 번 끝에 결국은 그 결론을 받아내잖아요. 하나님과 협상할 정도로 참 끈기 있게 나갔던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니까 한마디도 말 않고 갖다 바쳤다. 우리는 이거를 믿음의 참으로 어, 그 아주 좋은 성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이지만 실제로 인간으로 보았을 때, 인간의 눈으로 보았을 때 이삭을 하나님께 말 한마디 불평이나 협상도 없이 이제 단순하게 바로 즉각적으로 제물로 바쳤다는 것은 이것을 생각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성경은 일부러 특별한 사람들을 택하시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거듭거듭 보여줍니다. 성경을 잘 보십시오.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야곱만 해도 사기꾼 중에 사기꾼입니다. 참 특별하지도 않는 사람들을 택하서 하나님이 그렇게 택하셔 쓰는 것을 우리가 거듭거듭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시면은 사람들이 특별해집니다. 이거 잘 알아야 돼요. 아브라함의 이야기의 주제는 뭐냐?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순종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그 주제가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어, 아브라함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고 어, 참으로 조상으로 섬기는데 에, 그거는 아브라함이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신실해서 그렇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들은 자기들이 특별해서 우리가 택함 받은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이 택함 받아 쓰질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완벽히 비워진 사람, 자기 자신이 낮출 때까지 완전히 낮아진 사람들을 주로 많이 택하는 데다가 아주 나쁜 짓, 아주 안 좋은 짓, 참으로 어, 아브라함처럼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짓을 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렇게 해서 택함을 할 경우 그때 즉시 그 사람은 특별해진다, 이것입니다. 즉 특별해서 택함을 받은 게 아니라 어, 아주 낮고 천한 자들을 에, 택하면은 특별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꾸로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특별하셔서 택함 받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에, 우리가 어, 하나님이 또한 특별해가지고 우리가 택함 받은 게 아니라 신실함에 의하여 우리가 택함을 받는다 하는 것을 알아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로 말미암아 그들이나 우리들은 특별해진다는 겁니다. 목사를 하든 어? 또는 성도로서 그치든 똑같습니다. 어, 택함을 받았고 그걸로 인하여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졌기 때문에 우리나 그들은 모두가 다 특별해진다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에, 이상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에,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